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성경을 일부러 앞에서 쭉 보고 있는 중인데, 모세라 그러면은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대단한 지도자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 모세를 수종들던 여호수아는 개인적으로는 모세와는 비교가 안 돼요. 비교가. 개인적으로는. 여호수아도 알았어. 근데 이거 아셔야 됩니다. 우리 항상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세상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관하시잖아요. 우리는 그 부분에서 잠깐 100년 전후로 살다가 떠나가는 인생들이에요. 하나님 주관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coughs> A라는 사람을 쓰시고 B라는 사람을 쓰시고 C라는 사람을 쓰실 수 있단 말이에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위대한 지도자지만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질이 저질이어서 저질. 하나님 믿긴 믿었지만은 자기가 필요한 대로 하나님을 찾는 수준이었어. 그런 수준의 사람들을 데리고 40년을 광야, 미디안 광야를 뱅글뱅글 돌면서 세대교체 지난 다음에 여호수아 시대에 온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걸 다 봤어. 자기 선임 지도자가 곧 수고하고 하는 걸 다 봤어. 개인적으로는 내가 어떻게 해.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이제 하십니까? 야, 내가 하잖아, 내가. 너는 내가 함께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이거예요. 많은 사람 놓치는 게 이겁니다. 사람을 봐, 사람을. 사람 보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A를 쓰시고 내일은 B를 쓰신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어떻게 쓰시냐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는요, 이제 앞으로 계속 여호수아 보게 되면 알겠지만은 훌륭한 일을 감당합니다. 훌륭한 일을. 모세가 하는 역할이 있고 여호수아가 하는 역할이 있고 다 역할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하나만 보고 비교해. 그러지 마라. 그러면 여호수아는 맨 처음 겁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괜히 그렇게 해서 여호수아가 담대하는데 괜히 그렇게 했어요. 떠는 거야. 아유, 내가 어떻게 해. 내가 저 모세하고 비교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 그런데 하나님 그러시니까 이 모세와 여호수아가 자신감을 갖고 백성들에게 야, 우리 건너간다, 이제 요단강 건너간다 하니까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때 당시 이 길들여진 훈련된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당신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당신 때문에 할 믿습니다. 모세 때는요, 꼭 대들고 되게 말 안 들어먹었어요. 모세가 힘들었어. 근데 이 백성들 어떻게 여호수아 그러니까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게 여호수아 시대 특징이에요. 오늘 우리 이걸 보면서 뭡니까? 우리 교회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다. 하나님 인도하셨다. 때때로는 내가 원치 않은 상황들을 이끌어 가실 때도 있었고 때로는 왜 이러는가 할 때도 있었지만은요, 합력의 선을 이루신 하나님 다 인도하셨어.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우리는 기도 중에 있어요, 그죠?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오고 있잖아요. 코로나 끝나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 때문에 <coughs> 많은 사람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교회를 못 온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 계속 믿음을 지켜온 것 다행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항상 연약한 자들은요, 세상 것에 대해서는 별 두려움이 없지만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괜히 겁을 잘 먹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옛날에 지금 앞으로 똑같아요, 원리가. 문제는 이겁니다. 훈련된 자들이 앞장서 이끌어가는 거예요. 훈련된 사람이. 여호수아는 훈련을 잘 받았고 그때 당시 백성들은 훈련이 잘 된 백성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하나님과 모세가 잘 통했어. 네, 모세와 백성들이 안 통했어. 백성들이 대들고 죽이자 그러고 막 그랬어. 여호수아 시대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과 지도자가 잘 통했고 지도자와 백성들이 잘 통했어. 그러니까 하나가 딱 된 거야. 그러니까 뭐 척척 나간 거야, 이렇게. 이게 여호수아 시대의 특징입니다. 오늘 우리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보고 야, 기도만 해. 내가 책임질게. 기도시키시는 거예요. 지금이 나음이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우리 박춘자 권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우리 기도하고 있잖아요. 이건 하나님과 통하는 중이고, 하나님과 통하는 발전하는 거야. 이게 바로 우리 인간적으로 <laughs> 생각해보면요, 당장 된 거지만 안 됩니다. 오늘 밤에도 이런 말씀을 붙들고, 여기 보니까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 우리에게 명령한 것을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백성들이 반응. 여호수아가 안 하면 죽인다 그랬습니까? 안 그래. 한 뜻이다 하니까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여호수아 시대의 특징이다. 아시고 우리 이럴 때 기도하고 나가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